네, 안녕하세요. 파일럿 PD 영은하입니다. 또 오늘 이렇게 더운데 또 파일럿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대박나게 꼭 지금 핸드폰 많이 들고 계시는데 어차피 저 안 찍는 거 아닐까요? 저희 <laughs> 배우분들 많이 찍으신 다음에 꼭 그 SNS에 리뷰도 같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감독님하고 저희 배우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개봉 날인데 영화 이렇게 꽉 차 있는 관객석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고 조금 재밌었어도 나만 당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주변에 <laughs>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언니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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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너무 떨리는데요. 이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모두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사실 이게 저의 첫 스크린 데뷔작이에요. 그래서 더 이렇게 심장이 두근두근 터질 것 같은데 저의 처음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으셨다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이나 CGV 에그지수라든지 등등 좋게 남겨주시면 제가 꼭 찾아가서 좋아요도 누르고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와, 근데 오늘 진짜 떨리네요. 이렇게 오늘 개봉날이잖아요. 그리고 오늘이 또 평일이고 또 오늘이 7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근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벅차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죠? 네. 그럼 그 재밌는 거 우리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면 <laughs> 좋으니까, 네, 아까 주명 씨가 얘기한 것처럼 에그 지수도 좀 잘 부탁드리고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그러세요? 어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니 이게 뭐 공교롭게도 이번 작품에서 그렇게 예쁜 짓은 많이 안 하는 캐릭터라서 웃어주실 줄 잘 몰랐는데 웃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개봉일 날 맞춰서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에서 선호 누나, 주명 누나, 뭐 감독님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셨지만 좋은 거 나누면 좋고 뭐 입소문 내주면 좋으시지만 제 생각엔 입소문보다 저는 더 좋은 건 N차 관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재밌으셨다면 나중에 또 극장에 한번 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정이요.
한정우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개봉했는데 딱 들어온 순간 여러분들이 아주 큰 목소리로 그리고 박수로 환한 미소로 저희를 맞이해 주시는 것 같아서 영화 재밌게 보셨나 보다 이런 생각 들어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첫날인데도 이렇게 오늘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화 이제 시작이니까 좋은 입소문 좀 많이 많이 좀 주변 분들한테 좀 내주세요. 그러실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이렇게 더운 날에 또 바캉스 하면 파일럿에서 준비한 저희 작은 선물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캉스 하면은 또 떠오르는 필수 아이템이죠. 비치발리볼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저희 감독님까지 저희 5명이 한 분을 콕 집어서 그분께 전달해 드리러 갈 거예요. 예, 소정의 선물이니까 예. 그렇게 손 드셔도 소용없어요. <laughs> 저희들이 아마 가고 싶은 분들한테 알아서 갈 것 같아서. 자, 준비됐죠? 출발!
네, 오늘 날이 너무 덥습니다. 시원한 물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찍으신 사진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SNS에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CGV에서 보신 만큼 잊지 마시고 CGV만의 특권, 네, 애교도 같이 올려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